저도 일단 맨 처음에는 강남 지역 쪽 학원을 알아보긴 했었는데 거리상으로도 강남 지역은 통학만 해도 2시간씩 걸리니까 그래서 10분 거리에 있는 종로학원을 택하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종로학원 다니시던 제 선배님들 중에서도 뭐 주변에 의대 가신 분들도 많고 뭐 좋은 고려대, 연세대, 서울대 대학교 가신 분들도 많아서 그래서 이 학원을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거리적으로 가까운 면도 있고 장학 혜택이 잘 되어 있어서 그런 거에서 부모님께 부담을 드리지 않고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 그리고 주변에서도 처음에는 낮은 성적으로 공부를 시작했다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의대에 진학을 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종로학원만의 그런 철저한 관리가 좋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추천을 해주신 것 때문에 선택하게 됐습니다.
여기에 처음 상담하러 왔을 때 8층이나 되는 규모의 건물에 1000명 정도나 되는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고, 이 정도로 큰 규모의 학원이라면 내 위치가 어느 정도인가, 내 성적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를 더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상위권 학생들한테는 좀 다양한 풀이 방법으로, 그러니까 문제를 접근할 때 다양하게 접근을 해서 문제를 풀 때 시간을 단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목동 종로학원에 왔을 때 수험생활 동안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려주셔서 그런 게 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정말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제가 고3 시절에 인터넷 강의를 몇 번 들어본 적이 있었는데 들을 때마다 듣다 보면 점점 졸리게 되거나 혹은 너무 지루해져서 수업을 끝까지 다 듣기가 힘들었는데, 여기 학원에 와서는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이 잘 따라오고 있는가, 잘 애들이 이해하고 있거나 잘 듣고 있는가 이런 걸 신경 쓰면서 수업을 진행해 주셔서 끝까지 수업을 잘 들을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참 만족스러웠습니다.
옛날에 고등학교 때랑도 많은 학원을 다녀봤지만 그때는 문제풀이에만 집중하는 모습 때문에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재수학원에 와서 공부를 해보니까 처음 시작할 때부터 기초적인 면을 짚어주시면서 차근차근 알려주시는 체계적인 모습이 좋았습니다.
10월 때쯤이었나? 그때쯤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모의고사를 진행했었는데요. 그래서 다 이제 실전에 최대한 연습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거기서 매주 모의고사를 보면서 수능 때도 이제 똑같은 거의 비슷한 환경에서 시험을 봐서 떨리지 않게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시 논술 전형으로 합격을 했는데 그 학기 중에 과학 논술 한 번, 수학 논술 한 번 이렇게 해줘서 제가 과학 논술이 되게 약했는데 과학 논술로도 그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고 수학 논술로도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서술을 해도 이게 맞는지 틀린지 잘 구분이 안 가는데 그 개별 첨삭을 해주셔서 정확하게 그 제가 어떻게 써야 될지를 알려주셨던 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약간 억압된 분위기가 어떻게 보면 좀 공부에 집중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너무나도 좀 억압적인 분위기가 처음에는 약간 적응하기도 힘들었고.
재수를 고민하고 있는 후배 여러분, 재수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재수를 할 때는 노력하시는 만큼 성적이 나와요. 또 종로학원에서, 목동 종로에서 하신다면 됩니다. 강추!